러시안 룰렛에 관한 흥미로운 사실들. 러시안 룰렛은 실제 총알과 리볼버를 사용하는 잠재적으로 치명적인 게임입니다. 러시안 룰렛을 플레이하려면 리볼버의 총알 한 발을 장전한 다음 총구를 관자놀이에 대고 방아쇠를 당겨야 합니다. 대부분의 리볼버에는 여섯 발의 탄환이 들어있기 때문에 플레이어가 머리를 날려버릴 확률은 육분의 일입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총구를 총기 소지자가 아닌 다른 플레이어의 머리에 대는 등 게임이 변형되어 왔습니다. 자료에 따르면 러시아 룰렛에 대한 최초의 언급은 천팔백사십 년 러시아 시인 미하일 레르몬토프가 쓴 단편소설 운명론자에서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에 따르면 최초의 러시아 룰렛 플레이어인 만성 도박꾼 블릭은 죽지 않았습니다. 그는 총을 머리에 얹고 다른 플레이어에게 카드를 공중에 던져달라고 부탁했고 카드가 떨어졌을 때 방아쇠를 당겼지만 불발되었습니다. 벌릭은 안전한 방향으로 두 번째 총을 쐈고 총은 발사되었습니다. 바이런 경은 저명한 시인입니다. 그는 린치를 피해 고국인 영국을 떠나야만 했습니다. 바이런 경은 케임브리지 트리니티 대학에서 공부하는 동안 천팔백팔 년 최초의 러시아 룰렛 플레이어로 추정되는 룸메이트가 있었는데 바이런 경의 글 중 한편에서 이 사실을 강조한 바 있습니다. 벌릭이 머리에 총을 겨누고 방아쇠를 당긴 것은 운명과 죽음이 미리 결정되어 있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총은 발사되지 않았지만 벌릭은 몇 시간 후 돼지를 쫓던 남자가 칼을 휘둘러 그를 치명적으로 찔러 사망했습니다. 이 사건은 운명이 미리 정해져 있는지에 대한 논쟁에 새로운 관점을 제시했습니다. 이천 년 텍사스 휴스턴에서 한 남성이 반자동 권총으로 러시안 룰렛을 하려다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는 반자동 권총이 리볼버와 달리 총을 콕 집으면 자동으로 카트리지가 발사실에 삽입된다는 사실을 몰랐던 것입니다. 러시안 룰렛의 아이디어는 천팔백 년대에 만들어졌지만 카트리지를 회전시키는 방식이 도입된 것은 천구백십칠 년경부터였습니다. 카트리지가 회전하는 현대식 리볼버가 발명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전에 러시안 룰렛 플레이어들은 가지고 있는 카트리지로 승부해야 했습니다. 언젠가 면접관들이 지원자를 테스트하기 위해 러시아 룰렛에서 영감을 얻은 유명한 질문이 있었습니다. 질문은 리볼버에 두 개의 총알이 장전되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처음 발사했을 때 총알이 비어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두 번째 사격을 위해 방아쇠를 바로 당길까요? 아니면 카트리지를 다시 돌릴까? 방아쇠가 터지지 않을 확률이 약 육십칠 퍼센트이므로 즉시 방아쇠를 당기는 것이 가장 적합한 대답이었습니다. 실린더를 다시 돌리면 플레이어는 다시 원점으로 돌아갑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커먼웰스 대 말론 사건은 미국에서 러시안 룰렛 관련 사망 사건의 선례가 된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변형된 러시안 룰렛 게임을 하다가 친구를 쏴서 이 급 살인죄로 유죄 판결을 받은 펜실베이니아 출신의 십 대 소년을 둘러싼 법적 분쟁이었습니다. 소년이 고의로 상대를 죽이지는 않았지만 법원은 소년이 무모한 행동을 했고 사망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점을 무시했다고 판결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에 일어난 사건으로 한 복음전도 목사가 죄를 러시안 룰렛에 비유하다가 삼백오십칠 구경 매그넘 권총으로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총알은 공포탄이었지만 그는 신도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두개골을 꿰뚫었습니다. 그는 사건 발생 오 일 후 사망했습니다. 말콤 엑스는 어린 시절 학교를 중퇴하고 구두 닦기, 도박꾼, 절도범으로 일했습니다. 한때 그는 러시안 룰렛을 해야 했고 공범들에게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세 번이나 총을 쏴 자살을 시도하기도 했습니다. 디어 헌터는 천구백칠십팔 년 개봉한 로버트 드 니로, 크리스토퍼 워켄, 존 세비지 등 스타들이 출연한 영화입니다.
일부 장면에서는 등장인물들이 러시안 룰렛을 플레이하는 장면이 등장하여 시청자들이 게임을 해보도록 유도합니다. 실제로 러시안 룰렛에 빠져 게임을 하다가 사망한 사람이 스무 명이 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퀵에스펙트 닷컴을 참고했습니다.